두 개만 가져가요?
아, 필요할 만큼 가져가.
아유, 욕심.
또 안 타냐? 밥을 잘 다뤄놓고.
튀김이 돼지 떨어져.
형님 맛이 바로.
아, 이거 이제 순대 2인분 썰어 6,000원, 4,000원.
두 개만 가져가요?
아, 필요할 만큼 가져가.
아유, 욕심 안.
알았어, 가져가지 마.
감사합니다.
한 살이네.
1년이 뭐야?
이렇게 하면 이렇게 쌓이면 돼.
거기 있네. 맞아?
왔으니까
좋아, 나 또 좋아. 또 열어 올리게 만들어.
또 안 타냐?
응, 여기 또 얼마나 덥다고.
이거 국물.
이건 그리고 네, 방금 나온 거니까 그냥. 날은 튀게끔 해야 돼.
데워드려?
여기 위에 찍으라고. 조금만요.
됐어.
아니, 더 많아.
됐다고.
없으면 없는 대로 있는 대로 찾아고 쓰고. 내가 전화할게.
예. 수고하십시오.
얘는 성격이 말을 돌려서는 성격이 못 돼.
그만 하는 것도. 네 개 있는 게.
계란이나 김치나 따로 먹어.
내가 가져갈게. 이거는 뭐예요? 이거만?
싸고.